자, 전라남도 광주에 와서 정말 유명한 유튜버분들 모셨어요. 드론은 청년항공
청년항공! 드론은 청년항공!
하고 드론회사사람들. 자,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아이고, 반갑습니다.
아, 아, 예, 안녕하십니까.
네. 이쪽이 청년항공 대표님.
안녕하십니까. 저는 청년항공 대표 나병혁입니다.
예, 성함 설명해 주시고. 예, 그리고 이쪽은, 예.
네, 안녕하십니까. 예, 청년항공 원장 박상화입니다.
아, 예, 반갑습니다. 청년항공 처음 와봤는데 되게 잔디밭도 되게 깔끔하고 사무실도 좋고 너무, 너무 깔끔한 것 같아요.
아유, 감사합니다.
예.
<laughs>
청년항공이라는 이름이 특별한 이유라도 있으실까요?
네,
청년항공.
저희가 시작할 때가 이십 대 중반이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그때 저희가 뭘로 할까 생각하다가 이제 이름이 딱, 아, 누가 들어도 외울 수 있는 거.
아, 네.
아, 그래, 그래. 청년.
약간 젊은 느낌.
아, 그렇죠.
네, 젊은 느낌으로.
예.
그래서 그걸 청년항공으로 하게 되었습니다.
아, 이십 대 중반 때.
예,
네.
사십 대 중반이었으면 그러면 중년항공인데, 예, 그렇죠.
아, 그렇게 많이 물어보십니다.
예. 유튜버 운영을 집중적으로 하시고 있는 것 같아요. 드론 자격증에서 필기시험 쪽도 많이 하고 계시고, 케레스라든지 다른 기체들, 그리고 배터리
네, 예.
네.
관련해서도 많이 영상을 찍으시는데, 어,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시게 되는 뭐 목적이라든지 계기 이런 말씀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음, 예, 유튜브를 저희가 이제 운영하게 된 이유가, 저희가 이제 교육을 함으로써도 이제 교육생들에게 정확하게 계속 똑같은 걸 전달을 못 드리다 보니까 처음에 이제 필기 영상을 찍게 되고, 그리고 이제 유튜브에 이제 많은 영상들도 올라와 있지만 내가 이걸 알고 싶은데 꼭 그게 없더라고요, 저는.
음.
그래서 그때부터 저희가 이제 드론을 사용하신 분들이 이제 많은 정보 그쪽으로 한번 찍어보고, 드론 필기라는 것도 사람들이 너무 접하기가 어렵다 보니까 그래서 그쪽으로도 무료로 한번 강의를 열심히 해보자 해서 이제 찍게 되었습니다.
네네. 아, 주로 사업은 자격증 위주로 교육원을 운영을 하고 계시는 거고, 맞으신가요?
음, 음.
그, 예.
자격증부터 해서 드론으로 할 수 있는 그냥 모든 교육은 다,
음.
아, 그래요?
예,
아, 예.
그러면 자격증 교육 말고도 다른 교육을 하고 계신 게
예,
음.
뭐 어떤 게 있을까요?
어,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자격증 교육이 이제 주로 하다가, 뭐, 나주시, 광주광역시 같은 관공서 같은 경우 영상 촬영, 네, 촬영도 해서 이제 편집, 납품도 하고, 드론 관련된 이제 여러 가지 안전교육, 아니면 초등학교, 대학교 강의, 뭐 정비 과정 그런 거 여러 가지 다 하고 있습니다.
네. 촬영 교육. 예. 안전교육. 예. 예. 음, 학교 다 이제, 뭐, 이제는 이제 방제 드론도 이제 하시니까 방제 교육도 하시겠네요. 보시면.
아, 예, 방제 교육도 준비 중에 있습니다.
예. 아, 예. 방제 교육까지 하시는 청년항공. <laughs> 말씀대로 여러 가지 교육을 하고 계신데, 추후에도 그러면 이제 촬영을 넘어서 픽스포디라는 매핑 교육이라든지
네, 예, 예,
음,
아니면 이제 소프트웨어 교육, 임무 수행 교육, 케레스리를 지금 쓰고 계시잖아요.
네.
예, 예.
군 출신이시기도 하고
아, <laughs>
<laughs>
그런 교육을 하실 계획이 있으신지 할게요.
실은 이게 저희도 지금 이제 회사 프로젝트로 지금 약간 준비 중인 그런 것들이 있어가지고 저희가 이제 케레스 라이트 같은 경우도 구매를 해서 실제로 저희가 이제 영상도 찍고 있고, 특히나 이제 소방관, 군인분들이 오셨을 때 그걸로 저희가 직접 교육을 해드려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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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항상 저희가 고민하는 게 그거예요.
아, 그렇겠네요.
일종 자격증을 하신 분들의 이제 조금 문제라가 뭐냐면 시계 비행밖에 못해요.
예. 네.
드론을 보고 육안으로 보고 드론만 이렇게 보고 있으니까 화면 보고 비행하는 거를 연습시켜 드리기도 하거든요.
아하. 네네. 예. 네. 그리고 정말 중요한 것 중에 하나죠, 사실.
예.
비- 비행 중에 하나죠. 예.
그래가지고 이제 아까 말씀하신 뭐 매핑이라든가 이런 것들도 현재는 다 이렇게 준비 중에 있습니다. 저희가. 예.
아, 알겠습니다. 예.
자세한 사항은 일단 보안으로. <laughs>
<laughs> 드론 자격증 얘기가 나와서 드리는 말씀인데, 드론 자격증을 취득을 하게 되면 어떤 일들을 할 수 있을까요?
네. 네.
이제 드론 자격증을 취득하게 되시면 뭘 할 수 있나요? 라는 질문이 제일 많습니다.
네.
그럼 저희가 이제 설명드리면 이제 경찰청에서도 재작년부터 이제 뭐 스펙도 여러 가지를 보겠지만 드론 자격증이 있고 면접으로만 그렇게 채용도 많이 하시고, 어, 예,
음, 특채 말씀, 특채.
네네.
특채로 채용을 합니다.
예, 경찰청 특채. 네.
그리고 소방 쪽에서는 이제 임무, 소방관 현재 하시면서 거기서 이제 조금 더 이제 임무 수색이라든지 그쪽으로 자기의 이제 스펙을 더 높고, 소방관 분들께서는 이천이십삼 년부터 이게 가산점을 부여한다고 드론 자격증을 취득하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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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면 해경, 뭐 경찰, 소방관 통틀어 가지고
음, 네.
예, 예.
꿈을 가지신 분들은 드론 자격증 꼭 취득을 해야겠네요.
아, 그렇죠. 산림청 같은 경우에도 많이 취득하시고, 왜냐면 이제 감시하거나 방제에서 쓰시기도 하고, 사람들이 일부러 가기 좀
음, 네. 네.
재난당하고.
힘들기 때문에. 그리고 저희 최근에 오신 교육후행 분들 중에서는 국토정보공사에서 오셨어요.
음, 네.
이게 왜 배우냐고 물어봤더니 이제 측량, 측량을 이제 사람이 일일이 했지만 드론이 함으로써 좀 넓은 범위를 쉽게 할 수 있고 바로 데이터 전송도 가능하고.
네, 측량. 그렇죠. 예. 네. 요새는 드론으로 이제 데이터를 후처리해서 센티미터급으로 측량, 측량 데이터를 취득을 한다고 합니다.
음. 네, 맞습니다.
예. 이제 인터뷰 하던 도중에 어플이 설치가 됐거든요. 한번 드론 한번 날리러 가볼까요?
네.
예, 예.
출발!
오케이. 어, 가시죠.
<laughs>
드론을 비행하기 전 calibration을 해줍니다. 안전을 위해 안전모는 필수죠. 이제 테스트를 위해 이륙합니다. 확실한 확인을 위해 평소보다 더 세게 좌우로 흔들어도 보고 이상 없이 잘 날고 있네요.
케이티엑스와 함께하는 청년 항공.
공.
약제 살포기 테스트를 위해 물을 채워줍니다. 펌프에서 나오는 무지개. 보기만 해도 시원해지네요. 약제 살포기 테스트 종료.
저희도 이제 케레스를 많이 쓰지만 믿고 쓰는 케레스다. 아, 이건 제가 정말로 이건 느껴서 말을 하는 겁니다.
아, 네.
거짓말이 뭐 그런 게 아니라 실제로 저희도 케레스를 계속 쓰고 있었고, 저희가 쓰는 케레스만 일단 세 대 보유하면서 사용하고 있고, 지금 이제 저 방제 드론도 주문하신 분이 저희 교육생분들이 저희 조종으로 케레스 해보시고 저걸로 하겠다 라고 해서 이제 주문을 한 거기 때문에 믿고 쓰는 케레스라고 네, 믿기로 가겠습니다.
네. 아, 예. 네. 네네. 네네. 믿고 쓰는 케레스. 예. 예.
예전에는 실기평가 조종자를 보러 가면 이제 여섯 개짜리 헥사가 제일 많이 있었다면 지금은 가면 열 명 이제 보통 시험을 보는데 절반 정도가 케레스 사용한다.
네네. 네네. 아, 저 어떻게 보면 실기평가 조종자분들 정도면 기체에 대해서 좀 남들보다 이제 일반적인 분들보다 마, 더 많이 날려보시고 많이 아시고 좀 더 고수가 아닐까 싶은데 고수분들이 좀 케레스를 그러면 선택을 하고 있다는 말씀이시겠네요.
아, 이거 진짜입니다, 이거는. 그렇죠. 아, 예. 이건 저희가 진짜 여러 가지 기체 한 세 대 정도 놔두고 일종을 한번 테스트를 해봤는데 바람에 강하다, 확실히.
네.
바람을 잘 이겨내고 조정이 잘 됩니다.
네. 아.
이거 진짜 팩트입니다.
<laughs> 우리 이제 오전에는 여기 비행장 스케줄은 끝났고 청년항공 사무실 한번 구경하러 갈까요? 사무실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뽀뽀해야 되나요?
<laughs> 아, 이 청년항공 지금 사무실에 와 있어요. 청년항공에 써있죠? 드론 컴퍼니. 청년항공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미시오라고 써있어요. 미시오. 예.
어, 예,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십니까. 예, 처음 뵙겠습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이거 뒤에 커피가 좀 보이긴 하는데 누가 먹던 건지 모르겠어요.
아, 아, 예, 들어오십시오, 들어오십시오.
예. 예.
이제 여기 보시면 이제 케레스도 예.
어, 여기, 여기 있다.
헬스의 기체.
아, 케레스 여기 있다.
아, 네, 이렇게.
예.
예, 두 대는 이제 비행장에서 지금 비행 중에 있고요.
네. 이제 밑에 조종기도 저희 헬스예요. 예, 씨씨비 조종기가 사무실 쪽으로 한번 이동을 해볼까요?
아우, 네, 다 바꿔놨어. 케레스 쓰리를 또 여기 저희가 있기 때문에.
어. 아, 케레스 여기 있구나.
네.
아, 또 하드 케이스를 별도로 제작을 하셨네요. 아, 이게 혹시 이 폼을 그대로 넣으시는군요.
아, 예, 된 겁니다.
그리고 예, 캐리어에다가 아, 이렇게 해서 만드시는구나.
네. 네. 외부 교육도 많고 소방관분들이나 이게 다른 쪽으로 가야 하기 때문에 저희가.
네네. 여기다 이 디스플레이만 놔두면 이제 이동식 그라운드 스테이션이 예, 어디서든지 관제를 할 수 있는 <laughs> 예, 최첨단 장비 케레스 쓰리, 예, 여기 있고요.
아, 예. <laughs> 네. 네. 어, 저쪽으로 가시면 이제 저희는 이제 저희 교관님들하고 같이 이제 지내고 이제 편집 주로 이제 저희가 이제 유튜브로 또 주력으로 또 하고 있기 때문에 모니터 일단 커야 되고.
예. 아, 예. 네. 드론 업계 유튜버 유튜브 채널 중에 거의 공룡급 예, 비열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laughs> 아, 예. 아. <laughs> 아.
예.
이쪽은 저희가 이제 주로 이제 정비 교육을 하거나 아니면 저희가 이제 직접 정비를 하거나 이제 그쪽으로 유튜브 촬영할 때도 할 수도 있고, 쓰리디 프린터는 이제 재미로도 뽑을 수 있고, 이제 저희 교관님이 뽑으셔가지고 이제 조종기기를 저기 걸려 있는데, 예, 이런 거 요즘 한번 뽑아보고 있습니다.
아, 예. 네네. 네. 음. 네. 네네. 아, 조종기 걸이군요. 예. 예. 아.
숙소인가요, 이제 휴게실?
아, 예. 휴게 공간이면서 저희가 이제 아, 피곤할 때 자기도 하고.
아, 네네. 아, 여기서 이제 몸을 만드시는
네.
예, 예, 아니요.
예.
<laughs> 아, 예.
한번 보여줄 수 있으신가요?
아, 턱걸이 한번.
예, 이거 이제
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알림 설정.
좋아요,
알림 설정.
알림 설정.
<laughs> 드론회사사람들.
드론회사사람들, 청년항공.
청년항공. 아, 와, 대단하십니다.
아유, 드론을 들려면 어쩔 수 없이 힘이 많이 필요하더라고요.
그, 예, 그렇죠. 예. <laughs> 예.
아, 여기는 이제 제가 사무실로 사용하는 곳입니다.
음. 각종 교육원들을 많이 다녀봤는데 그 중에서도 가장 좀 시설이 깔끔하게 잘 되어 있는 편이 아닌가 싶습니다.
유통이 많이 떨어졌는데 지금. 이건 이제 실기책.
네네. 이런 픽토그램들이 많이 다 들어와 있네요.
맞습니다. 어, 예.
픽토그램이라든지, 예, 정확하게 어, 케레스 십육 에이치 제원 성능표가 들어있습니다.
맞습니다. 아, 예.
예.
저희는 일종기침 케레스밖에 사용하지
아,
아,
않아서.
아, 예.
그렇죠. 예.
무조건 또 어떻게 한 번에 또 찾으셔가지고.
참 아름다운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laughs> 아.
예.
그리고 이제 이거는 저희가 이제 드론계 베스트셀러입니다.
네. 아, 필기 시험 합격서.
필기책. 아, 아, 여기 보시면은
예. 어, 이게 나병혁, 나병, 어, 이쪽 그쪽 분 아니신가요?
박상화, 나병민, 이진.
그 저기 장, 그쪽 전라남도요?
아, 여기, 아, 여기
아, 여기
아,
계시는, 네,
예, 저희 예,
여기 계시는 분이시죠?
광주 박상화입니다.
예.
예.
네.
아, 그렇죠. 예.
청년항공에서 제작된 교재인데 여기 책 옆면에 박상화라는 이름이 버젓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게 저예요.
광주 박상아, 예, 저자분, 예.
아, 예. <laughs> 아, 많이 보셔가지고 많이 주문하십니다.
네네네.
타 교육원에서도 많이 주문하시고, 이제 실제로 실기책도 많이 주문하시기 때문에 깨알 홍보로 여기 유튜브 큐알코드 한번 눌러주시면은 청년항공으로 검색하시면 무료 인강을 볼 수 있다.
네. 네. 음. 네. 네. 아, 예.
아, 예. 감사합니다. <laughs> 하나씩 가져가셔가지고 좀 이따 드리겠습니다.
아, 예. 이거 하나 가져가십시오. 진짜 시험, 시험 공부하십시오.
어, 네, 너무 좋은 거예요. 예.
어, 예.
예, 공부하십시오. 득템 이제 하려고.
<laughs>
이건 뭐예요? 엄마 드론 배우고 싶어요?
배민을 조금 모방해서
아,
음, 예.
학생들이 타깃이었습니다. 이게.
음, 잘 만드신 것 같아요.
아, <laughs> 아, 아, 기, 아, 알겠습니다.
예, 그 기체만 빼고. 예, 이제, 예.
아, 좀 수정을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아, 죄송합니다.
<laughs> 다 봤으니까 이제 그 우리 월드컵하고 뒤에 지금 광활한 배경에서 지금 열심히 날고 있어요. 근데 지금 여, 왼쪽에 있는 기체 지금 이에프티 이거 지금 어디 스튜디오에서 꽃단장하고 있어요. 지금 당장 가서 농약 뿌리러 지금 준비해도 지금 모자랄 판에 어디 스튜디오에서 자세 잡고 있느냐.
아, 예, 그쵸, 그쵸.
진짜 센 거 붙였다. 어떻게 붙이냐?
오늘 딱 저 매트릭스를 엠 삼백을 봤을 때 얘는 눈을 마주치면 일단 눈을 깔아야 될 것 같은 그래서 그 약간 <laughs>
아, 예, 일진 기체네요 거의. 이게 약간 초음파를 표현한 형상이 아닌가 싶어요.
예.
그런 동물들이 있죠.
예.
박쥐, 겉과 겉과 속이 다른 박쥐라고도 하죠.
아.
예, 박쥐 드론이 아닌가 싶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아, 예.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알림 설정, 알림 설정.
<laughs>